안녕하세요, 셰에라자드 엠디 내공입니다.
엠디 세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어, 오디지에서 내놓은 새로운 게이밍 헤드셋 맥스웰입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그런 헤드셋인 것 같은데요. 맥스웰은 이 모비우스와 펜로즈 연타를 치면서 전세계 게이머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확실하게 각인시킨 이 오디지의 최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펜로즈 이후에는 약 이 년 만에 선보인 후속작이고요. 기존의 이 모비우스와 펜로즈는 디자인이 일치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갈아엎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 생각하면은 그만큼 최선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바뀌지, 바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어, 맥스웰이 무슨 뜻인지부터 알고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기존에 있던 게이밍 헤드셋 모비우스랑 펜로즈가 다 각각의 뜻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일단 모비우스, 펜로즈, 이 맥스웰 세 분 다 과학자입니다. 수학자 또는 물리학자 둘 중에 하나거든요. 각각의 의미가 좀 있었었는데, 모비우스 때는 그 모비, 메비우스의 띠라고 있어요. 안쪽과 바깥쪽의 구분이 없는 그런 도형이잖아요.
네.
메비우스 띠가 여기가 아닌가 하고 이렇게 딱 보다 보면 어느새인가 바깥이잖아요.
네, 뭔가 꽈배기 같은 모양.
예, 그렇죠. 그게 이제 가상현실과 현실을 구별할 수 없을걸? 라고 이제 의미를 부여한 게 모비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펜로즈도 유명한 게 그 펜로즈 삼각형이라는 게 유, 유명한데, 그게 현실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도형이에요. 근데 이 차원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도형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다른 게이밍 헤드셋이 표현할 수 없었던 그런 단계를 펜로즈를 통해 가지고 어, 그런 현장감 있는, 현장감 넘치는 그런 거를 우리가 보여주겠다, 이런 의지로 좀 받아들일 수 있고요. 이런 좀 의미가 좀 되게 특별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맥스웰도 그런 유명한 게 있으면 그거에 의미를 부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검색을 해보니까 별 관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맥스웰이 제일 유명한 거는 맥스웰 방정식입니다. 이거 아마 이공계 쪽 분들은 되게 친숙한 분이에요, 이분이.
네.
저는 사실 문과라서, 아, 문송합니다.
네.
<laughs> 문과라서 잘 모르시는 분인데, 이과 분들은 거의 무조건 백 퍼센트 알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전자기학을 발견하신 분인데, 전자기학이 뭐냐? 전기랑 자력이랑 서로 연관이 있다라는 거를 발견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맥스웰 방정식은 전기와 자력의 관계를 정리해 놓은 네 가지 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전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은 그 전에 이제 그 전기, 전기와 그다음에 그 자력은 이제 자기장 이쪽이죠. 그러니까 자석의 힘과 전기는 서로 관계가 없을 것이다, 서로 별개의 것이다 라고 어, 그게 정설이었는데, <laughs> 맥스웰 이분이 그 두 개가 상관관계에 있다는 걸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한 큰 발견이었다고 하고, 이, 이걸로 인해서 수많은 전자기기가 탄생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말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너 맥스웰 방정식도 모르는 놈이 어떻게 핸드폰을 쓸 수가 있냐, 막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러면은 이 게이밍 헤드셋과 무슨 관계가 있냐? 게이밍 헤드셋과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고 오디지와 관계가 있습니다.
음.
오디지가 음향기기 브랜드 중에서 굉장히 그 하이엔드 음향기기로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근데 그 오디지가 자신 있게 내놓는 기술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flux magnet이라고 하는 기술이에요. 이거는 자력을 이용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uniforce diaphragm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거는 또 자기장을 이용한 그런 기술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사 기술에서 비롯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낸 진동판, 나사 기술로 만들어낸 진동판, 요것이 세 번째 특징 기술인데, 요거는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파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의 특징들이 전부 다 맥스웰 방정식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 오디지의 핵심 기술을 세 가지라고 봤을 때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게 맥스웰이에요. 그래서 오디지는 곧 맥스웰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이름으로 탄생을 한 겁니다.
이 모비우스와 펜로즈는 뭔가 가상현실? 음. 그 게이밍에만 국한된 이, 이런 네이밍이었는데 맥스웰은 오디지까지 확장된 것을 보면은 그만큼 자신 있게 내놓은 제품이 아닌가 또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뭐 얘기하셨다시피 어, 기존에는 게이밍 유저들이 오디지라는 브랜드를 잘 몰랐거든요. 근데 모비우스, 와, 펜로즈, 와 이러면서 오디지라는 브랜드가 어, 걔네 뭐하는 애들이지? 이렇게 좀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번 맥스웰로 야, 이게 오디지야 라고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이름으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렇게 맥스웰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어, 본격적으로 제품이 갖고 있는 기능, 뭐 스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먼저 가격인데요. 플스 버전은 사십팔만 사천 원, 엑스박스 버전은 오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 금액이 되게 익숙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펜로즈, 이 전작인 펜로즈랑 금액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맥스웰은 펜로즈의 후속작입니다. 모비우스의 후속작이 아니고 펜로즈의 후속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그래서 펜로즈 후속작인 만큼 금액이 펜로즈랑 똑같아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엑스박스 버전이 금액이 좀 올랐어요.
오만 원이 올랐습니다.
왜 엑스박스는 왜 비싸죠?
네, 여기에는 돌비 애트모스 그리고 엑스박스 인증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액박 유저분들은 이런 거를 아마 어, 대부분 다 같은 버전이 있으면 액박이 조금 더 비싸거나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그런갑다 하실 것 같긴 한, 긴 하지만 어쨌든 전작 펜로즈는 금액이 똑같, 똑같아서요. 그러니까 플스 버전이나 액박 버전이나 금액이 똑같아서 약간 액박 유저라서 손해봤다 <laughs> 이런 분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액박에서 전용으로 쓰려는 게 아니라면은 역시 플스 버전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금액차가 십 퍼센트니까요.
네. 그리고 이 오디지가 자랑하는 평판 자력형 드라이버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이전에 펜로즈는 백 밀리미터 드라이버였는데요. 이번에는 구십 밀리미터로 십 밀리미터 줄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어, 저희가 드라이버 크기가 절대적으로 그 소리랑 그러니까 직결되진 않지만 드라이버 크기가 클수록 소리가 좋을 가능성이 좋아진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소리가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데 줄었으니까 아무래도 저희 짐작은 그러면 소리가 조금 더 안 좋아졌을라나? 이런 걱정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뭐 요거는 자세한 얘기는 이따가 이제 소리 부분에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블루투스인데요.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 그러니까 가장 최신 버전을 사용했고, 여기에 엘이 오디오, 그리고 엘씨 쓰리 플러스 엘덱까지 블루투스 코덱을 지원하는데, 그냥 블루투스 버전 가장 최신 기술을 채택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생 시간은 약 팔십 시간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전작 펜로즈의 재생 시간이 열다섯 시간에서 한 스무 시간 정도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그러면 네 배가 넘게 뛰었는데요.
네, 보통 후속작이 나왔다고 하면은 배터리가 아무리 늘어봤자, 많이 늘어봤자 한 두 배?
어, 두 배만 늘어도.
일 점 오 배, 두 배 이 정도 하는데 네 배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제 배터리가 끝날지 몰라가지고 그 달달 후달달 떨리는 그런 거에서 조금 자유로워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확실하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 분 충전만 해도 이 all day라고 나오는데 한 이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 사용 가능하거든요.
그 <laughs> 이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이면은 격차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
네, 그래도, 네, 그래도 all day면은 한 이십사 시간, 딱 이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의 반 정도니까.
예, 그, 그런갑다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게는 약 사백구십 그램입니다.
여기서 이거 딱 듣고 아, 아웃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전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네, 사실 저도 충격적이었습니다.
펜로즈가 삼백이십 그램이었습니다.
네.
근데 어, <laughs> 사백구십 그램이면은 원래 오디지라는 브랜드를 알고 계시면은 이상하지 않은 무게긴 해요. 오디지가 진짜 헤드폰이 무겁거든요.
네, 뭐 육백 그램도 기본. <laughs>
칠백 그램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무겁게 만드는 브랜드라서 오디지가 오디지 했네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사백구십이라는 무게는, 사백구십 그램이라는 무게는 대단히 충격적입니다.
네. 음, 네. 그렇지만 뭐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네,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영상 끄시면 안 됩니다. 끝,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에 에이아이 노이즈 필터링 마이크를 탑재했고요. 그리고 ultra low latency, 그리고 multi-point 등 다양한 기술을 지원합니다.
어, 나머지는 이제 뒤에 가서 이제 기능 좀, 그러니까 뒤에 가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multi-point만 좀 짚고 갈게요. multi-point는 두 개의 기기에 동시에 블루투스 연결을 해가지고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 되게 편리하거든요. 요새 기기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뭐 태블릿도 있고 스마트폰도 있고 뭐 피씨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게 기기를 여러 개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게 스펙이 업그레이드한 점이 있죠. 펜로즈는 어, 재생 가능한 음원 규격이 십육 비트 사십팔 킬로헤르츠였거든요. 맥스웰은 이십사에 구십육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 음악 들을 때도 좋아진 맥스웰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모비우스 때 이십사에 그 구십육이었었는데 펜, 펜로즈로 오면서 십육 사십팔로 다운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었을 것 같은데 다시 모비우스처럼 이십사에 구십육까지 지원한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어, 요, 어, 맥스웰이라는 헤드셋은 기본적으로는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에요. 연결 방식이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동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이라고 부르는 그, 그 방식이 가장 권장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유에스비-C 유선 연결할 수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 이렇게 총 네 가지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도 가상 서라운드 기능이 없습니다. 이것도 뭐 아쉽다고 하실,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요새 이제 콘솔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자체적으로 그 가상 서라운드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돌비 애트모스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플스 파이브에는 템페스트 쓰리디라는 가상 서라운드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새 이제 피씨 같은 경우도 음향에 좀 관심이 있고 좀 신경 쓰는 그런 소프트 같은 경우에 대부분 자체적으로 가상 서라운드 기능을 갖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겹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어, 굳이 그런 다른 기기에서 지원하는 기능을 우리가 구태여 넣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빠지게 된 것 같아요. 펜로즈 때도 그 이유 때문에 빠졌기 때문에 요 맥스웰도 같은 이유 때문에 가상 서라운드 기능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맥스웰 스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은 디자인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은 여기 저희 앞에 이제 있는 걸 보면서 얘기하면 되겠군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모비우스 펜로즈 시그니처 디자인에서 완전히 탈피한 그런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근데 이 디자인을 보면은 왠지 방탄 효과도 있을 것 같고 <laughs> 네.
약간 군용 장비처럼 생긴 것 같아요.
약간 투박하고 무거운 그런 디자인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이 맞나 싶었는데 오히려 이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뭔가 이 맥스웰을 착용하고 배그를 하면은 현실감이 더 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도 들게 됐습니다.
모비우스랑 펜로즈가 똑같은 디자인의 구조가 완전히 똑같았잖아요. 오디지 헤드폰이 원래 조금 무거울 수밖에 없거든요. 구조 자체가 그래요. 왜냐면 이 평판 자력형 드라이버의 구조를 보면은 드라이버 앞 뒤에 되게 강력한 자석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강력한 자석이 대부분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거 드라이버 구조 때문에 헤드폰 자체가 무거울 수밖에 없는데, 근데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laughs> 네.
가볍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택한 게 이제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는 거였어요. 펜로즈랑 모비우스 금액이 상당했는데도 플라스틱이 많았던 거는 어쩔 수 없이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플라스틱을 했더니 내구성이 <laughs> 내구성이 조금 그, 어, 예, 좀 그 점수가 많이 깎였어요. 어, 소리는 정말 이분은 좋다. 근데 내구성 왜 이렇게 아, 별로냐 막 이런 식으로, 예, B, 예, 이런 얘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내구성에 좀 문제가 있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전면적으로 플라스틱 버리고 알루미늄 스틸로 변경을 했습니다. 어쨌든 디자인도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고, 그리고 내구성 면에서 확실하게 좀 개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디자인이 보시면 저 처음에 당황스러운 게, 뭐야 얘 길이 조절이 안 되는데? 당연히 되게 당황했어요. 근데 살펴보니까 이 길이 조절을 밖에서 하는 게 아니고 안에서 하더라고요. 안에 이제 내부 밴드가 있는데 그 내부 밴드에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 그 구멍 위치를 조절하면서 길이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벨트 구멍 꽂는 이런 느낌 듭니다.
네. 벨트.
네. <laughs> 저는 앞서서 먼저 디자인이나 무게나 이런 부분에 아쉬움을 표했는데요. 그렇지만 이 머리에 얹으면은 바로 생각이 달라지는 게 바로 이 맥스웰입니다.
음.
정수리 압박감도 없고, 그리고 이어패드도 푹신하고, 그래서 착용감이 대폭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냥 착용하자마자 딱 편하다 이렇게 느껴지고요. 대신 무게감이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착용감이 좋지만 무겁긴 하고요. 그래서 머리를 흔드는 상황, 이 헤드셋을 쓰고 물론 머리를 일부러 이렇게 흔들진 않겠지만, 이 만약에 피씨방 같은 데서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럴 때는 뭐 머리, 고개를 옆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뭐 이럴 때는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대신 집에서 그냥 모니터 화면에 시선을 고정하고 사용할 때는 무게감은 느껴지지만 착용감 자체가 좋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공감하는 게 모비우스 펜로즈 때보다 확실히 착용감이 더 좋아졌어요. 이거는 진짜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인데, 일단 딱 착용하는 순간은 사백구십 그램. 이게 <laughs> 바로 떠오릅니다. 사백구십 그램 이게 맞아요. 무거워요. 근데 오래 쓰고 있을수록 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느낌이 되게 처음에 부정적이었다가 긍정적인 느낌으로 바뀌는 게 그렇게까지 무겁지가 않게 느껴집니다. 네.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착용감 면에서는 무조건 점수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지만, 아쉬운 거는 어쨌든 빵이 커졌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빵이 커졌다는 거는 이 피부와 그 면적, 접촉 면적이 넓어졌다는 거를 얘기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더 많은 땀을 흘릴 수 있을 것 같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제, 어, 써보니까 다양한 변경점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펜로즈의 후속작이기 때문에 펜로즈와 아무래도 비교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기존의 펜로즈는 최강의 게이밍 헤드셋을 염원하신 분들이라면 다 한 번씩은 조사해 보셨고 체험해 보셨고 이런 제품일 것 같아서 펜로즈랑 비교하는 게 조금 되게 빠르게 다가올 것 같아요.
네.
펜로즈의 단점 중에 하나가 연결이 조금 불안정한 느낌이 좀 있었다는 거예요.
네.
저는 사실 제 사용 환경에서는 그렇게 문제된 적이 한 번도 없었었는데, 일부 환경에서 특히 이제 무선 공유기랑 그 혼선이 발생하면은 되게 그 잡음 또 일그러지고 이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어, 다른 게이밍 헤드셋에 비해서 수신거리가 되게 짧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어요. 펜로즈 같은 경우는 오디지에서 만든 첫 번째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점에서 조금 어, 고려를 덜하고 만들었을 가능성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맥스웰은 그것을 굉장히 많이 보완했습니다. 그래서 맥스웰 상세 페이지나 제품 패키지 보면은 그 wireless 뭐 그 사운드라고 얘기하면서 wireless connect라고 얘기하면서 그 앞에 삼 엑스라고 적힌 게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존 방식보다 세 배 더 빨라지고 세 배 좋아졌습니다라고 인식해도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삼 곱하기 세 배라고 하면은 저는 너무 <laughs> 심하게 오버를 하고 있는데 라고 의심을 하는데 요거는 조금 더 확실해진 것 같아요. 맥스웰이 지금 네 번째잖아요. 그러니까 오- 모비우스, 펜로즈, 어, 뭐 지엑스, 엘씨디 지엑스 그리고 맥스웰 네 번째인데 그간 수많은 게이머들한테 피드백을 받았을 거예요. 아, 이거 좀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줘, 이런 거를 많이 받았을 텐데 맥스웰에서는 무선 연결 상태에 대한 걱정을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저희 그 직원 중에 그 펜로즈 에이에스 담당했던 직원한테 요청을 했어요. 좀 극한의 상황에서 좀 테스트를 해달라 했더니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펜로즈 때 그 문제 때문에 펜로즈를 포기하셨던 분들이면은 맥스웰은 괜찮아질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펜로즈 때 겪었던 좀 약간 불편한 것들이 있었었는데 그게 이제 수정됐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유에스비 연결했을 때 펜로즈는 재생이 안 됐거든요. 근데 맥스웰은 재생이 된다는 것, 그리고 이퀄라이저를 여러 가지 이제 자체적인 이퀄라이저를 이제 변경하고 싶을 때 펜로즈는 방향이 일자였어요. 일방통행이었어요. 일 번에서 육 번으로 갈 때 이렇게 계속 넘겨야 됐거든요. 근데 맥스웰은 위로 한 번만 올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로도 옮길 수 있어서 이런 점에서 좀 편해졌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편해진 거는 저는 이제 배터리 타임이라고 생각해요. 뭐 착용감도 착용감인데 배터리 타임이 네 배로 늘었기 때문에 깜빡하고 충전을 안 해놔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되게 편의성이 많이 증대된 것 같아요. 그런데 펜로즈에 비해서 아쉬운 점은 또 있습니다. 펜로즈 같은 경우에는 그 유에스비 동글하고 블루투스 소리를 동시에 듣는 게 가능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게 왜 필요하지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러니까 콘솔 유저분들한테는 필요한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콘솔 유저분들은 이 게임 소리를 헤드셋 들으면서 네. 유에스비 동글로 들으면서 음성 채팅을 해야 되는데, 음성 채팅이 게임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지원하면 상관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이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콘솔에는 디스코드가 실행이 안 된대요. 그러면 핸드폰에 디스코드를 깐 다음에 그거랑 블루투스 연결하고 요걸로 음성 채팅을 하면서 콘솔 소리를 듣는 요것, 요것 때문에 두 개의 소리를 동시에 듣는 게 필요하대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깨달음을 얻었거든요. 이번에도 당연히 되겠지 했더니 맥스웰에서는 안 됩니다.
음.
분명히 그렇게 만든 이유가 있을 거 있겠죠. 전작에서 지원되던 기능이 뭐 안 되는 이유가 있겠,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아마 아무래도 그 무선 신호의 그 안, 연결 안정성 때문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요. 어쨌든 맥스웰도 두 대의 기기의 소리를 동시에 듣는 건 가능하긴 한데 하나는 유선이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유에스비-C 케이블과 블루투스 이렇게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삼 점 오 연결하고 블루투스 연결하거나 요, 요, 요런 방식에서만 두 개의 소리를 동시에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콘솔로 음성 채팅과 그, 그러니까 음성 채팅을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편해질 수 있는 게, 어쨌든 유선이 좀 강제가 되잖아요.
네.
이 점에서는 조금 마이너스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말 중요한 사운드 얘기입니다.
네.
저희가 그 뭐야 밑밥을 깔았잖아요. 드라이버 사이즈가 백 밀리미터에서 구십으로 줄었다.
네.
과연 사운드가 어떻게 변했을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일단 소리를 들으면은 그냥 의심할 필요 없습니다. 이전에 모비우스와 펜로즈에서 만족하신 분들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는 게 맥스웰입니다. 적어도 지금은 이 Audeze 헤드셋보다 좋은 음질을 들려주는 헤드셋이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 정도인데요. 유에스비 동글 연결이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연결보다 소리가 더 좋은 것은 맞지만 이런 부분을 감안해도 맥스웰 유에스비 연결 상태에서 이 사운드 퀄리티는 진짜 돌았습니다. 이게 진짜 무선 헤드셋 소리가 맞나? 네, 이런 느낌이 들 정도고요.
아무래도 다른 브랜드의 게이밍 헤드셋과 비교하면 진짜 넘사벽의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소리에 좀 신경, 나름 좀 신경 썼다고 하는 게이밍 헤드셋 들어봐도 비교해보면은 조금 수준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음돌이이기 때문에, 음향기기를 많이 다뤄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질 차이가 많이 나요. 그 오디지에서 나오는 그 게이밍 헤드셋들과 기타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들의 그 음질, 기본적인 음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물론 게이밍 헤드셋이 음질이 모든 것을 딱 결정하는 것은 아니긴 하지만 그렇죠. 음질만 봤을 때 이 맥스웰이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그리고 펜로즈 후속작이니까 펜로즈랑 비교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소리를 들어보면은 뭔가 둥글둥글하고 고역이 살짝 깎이고 이런 부분이 느껴져서 해상력이 좀 떨어졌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펜로즈는 소리를 가까이서 직접적으로 쏴줘서 좀 명료하게 들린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맥스웰은 조금 멀찍하게 이렇게 들려주는데 대신 이런 부분 때문에 공간이 더 크고 넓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은 아니면은 뭐 영상을 보더라도 이 움직이는 물체들이 있잖아요. 이런 소리들이 움직이는데 이런 사운드 표현이 되게 자연스럽다, 더 생생하다, 이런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공간을 좀 형태를 그린다 그러면은 펜로즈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이렇게 들렸거든요. 이 공간에서 들렸어요. 근데 어, 맥스웰 같은 경우는 소리가 요렇게 요런 공간에서 들립니다. 네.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훨씬 더 그 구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확실한 거는 음질이 떨어졌어요. 펜로즈보다는 음질이 떨어진 게 맞는데 음질이 한 어, 오 점 정도 점수가 떨어졌다고 보면은 그 공간감 면에서 한 삼십오 점 또는 사십 점 정도가 저는 추가됐다고 생각해요. 소리가 이동할 때 이렇게 공간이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까지, 여기서 이렇게 이동한다고 그걸 표현할 때 공간이 이 상태면 좀 이상하거든요. 공간이 이렇게 구형으로 나타나지만 이렇게 이동하는 게 되게 자연스럽게 이동하거든요. 이것 때문에 그 음질을 포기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음질을 너무 많이 포기하게 되면 오디지의 그 자존심이 음질인데 그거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지는 않았어요. 세계 최고의 음질을 가진 게이밍 헤드셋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이고, 근데 음질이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펜로즈에 비해서. 대신에 공간적인 면을 많이 강화를 했다. 왜냐하면 이게 게이밍 헤드셋이기 때문입니다.
음향기기가 아니고 게이밍 헤드셋이기 때문에 이 게이밍 쪽에서 능력치를 높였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게이머 유저들이 소리를 어떻게 들려주냐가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소리가 들려오냐 안 들려오냐 이게 더 중요했고, 그리고 소리가 어디에서 들려오냐, 그러니까 얼마나 먼 거리에서 어느 방향에서 들려오냐가 정말 중요했거든요. 그러려면은 헤드폰이 그 연출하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맥스웰은 이 게이머 유저들의 피드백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 음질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구나, 공간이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조금 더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소리 수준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음질은 떨어졌지만 공간 표현이 좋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소리 점수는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연출하고 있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졌기 때문에 그 콘솔에서 지원하는 그 가상 서라운드, 그러니까 템페스트 쓰리디라든지 아니면 돌비 애트모스를 적용했을 때 그 효과가 더욱더 적나라하게, 강력하게, 강력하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또 칭찬해주고 싶은 게 마이크 품질이 대폭 강화됐어요. 들어간 마이크 자체는 예전 초창기 모비우스나 펜로즈 때에 비해서 아주 크게 나아지진 않았거든요. 강화된 거는 노이즈 필터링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했습니다.
네.
이게 다른 브랜드 제품에서는 noise cancelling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헷갈려요. noise cancelling이 두 가지거든요. 헤드폰에서 들려주는 noise cancelling이 있고 이 마이크에서 적용하는 noise cancelling이 있는데 이게 헷갈려가지고 맥스웰이 noise canceling 된다고? 이렇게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안 됩니다.
네.
이 헤드폰에 들어있는 noise cancelling이 아니고 마이크에서 작용하는 noise cancelling이에요. 어, 맥스웰 쪽에서는 이게 헷갈리지 않도록 명칭을 바꿨더라고요. 노이즈 필터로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noise filtering은 마이크에서만 작용되는 거고요. 이거 제가 테스트한다고 음성통화를 할 때 옆에 있는 직원분들한테 부탁해가지고 좀 시끄럽게 떠들어주세요. 책상도 두드리고 막 난리 부르스를 쳐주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막 아주 막 신나게 난리 부르스를 쳤는데 그 소리가 전혀 안 들어가고 제 목소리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그 헤드폰 버튼이 있어요. 어, 에이아이 노이즈 필터를 켜고 끌 수 있거든요. 켜게 되면은 정말 옆에서 무슨 짓을 해도 그 소리가 안 들어가고 제 목소리만 들어갑니다.
음.
근데 이 에이아이 노이즈 필터링을 켜게 되면 아무래도 음질에는 좋진 않아요. 제가 말하는 목소리가 약간은 약간 일그러지고 찌그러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옆에 소음이 다 들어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게이머들은 보통 기계식 키보드 많이 쓰잖아요.
네.
그래서 기계식 키보드 소리가 헤드셋 마이크로 들어가서 되게 시끄럽다고 이런 소리를 저는 나름 많이 들었었는데,
야, 마이크 꺼 그냥 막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이게 아무래도 세계 최고의 게이밍 헤드셋이란 타이틀을 물려받을 그 헤드셋이라 그런지 저희가 굉장히 심도 있고 긴 그런 설명을 했었는데요.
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디자인을 보자마자 굳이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미 소리가 최상급이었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같았잖아요. 모비우스하고 펜로즈 이어졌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바꿔서 의문이 있었는데 여기에 무게도 무거워졌다고 하니까 진짜 저, 제 머릿속에는 물음표 가득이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실제로 이 맥스웰을 착용하고 사용할 때는 이 착용감부터 시작해서 기능이나 사운드나 이런 부분들 직접 느끼면서 체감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게 됐는데요. 제품을 저희가 샘플 받기 전에는 내가 이 제품을 과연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추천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을 직접 사용해 보면서는 이런 걱정이 완전 근심과 걱정이 싹 사라져 버렸고요. 지금은 오히려 펜로즈보다 더욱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게이밍 헤드셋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맥스웰은 펜로즈 투라고 보셔도 사실 무방하긴 합니다. 뭐 거의 어, 기능 면에서 똑같기 때문에 거의. 근데 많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사실 펜로즈 투라고 부르면 안 되고 맥스웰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가격이 똑같으니까 가성비가 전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펜로즈에서 기대했던 수준이 있잖아요.
네.
아, 얘가 요 정도 수준인데 이 금액이다, 이게 있었는데 가격은 똑같으면서 대폭 기능이 향상됐기 때문에 어? 가성비인데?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만큼 좀 좋아졌고요. 상품성이 좋아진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펜로즈에서 문제가 있었던 부분들을 대부분 다 개선해서 나왔기 때문에 오디지라는 브랜드가 꽤나 조금 게이머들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번에 이 맥스웰도 역시 세계 최고의 게이밍 헤드셋, 최강의 게이밍 헤드셋으로 인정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충분히 인정하는 바입니다.
네, 이번에 무게도 많이 업그레이드 됐는데
예? 업그레이드라고요? <laughs>
네, 이 부분은 목 단련할 수 있는, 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회로를 돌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게이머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음향기기 분들은 오디지라는 브랜드가 아, 거기 목운동 해야 되잖아, 약간 이렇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그래서 <laughs> 익숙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적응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지금까지 어, 저희가 오디지 최신 최고의 게이밍 헤드셋 맥스웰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고요.
네.
어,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